제가 요즘에 으라차차 언어발달 시리즈 4번째 교재를 편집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제 블로그를 통해서 그 선생님들과 어머님들의 의견을 받고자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어요. 많이 참여해 주시고 제가 그 참여해 주시는 분들 중에서 5분을 선정해서 그 교재가 출판되는 즉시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가 지금 이 영상 유튜브 설명글에 링크로 달아드렸으니까 클릭해서 참여해 주시고요. 또 선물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름과 연락처를 저에게 보내주시는 의견란에다가 꼭 적어서 보내주세요. 그리고 혹시나 익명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얼마든지 익명으로 참여해 주셔도 됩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무지개쌤입니다. 오늘은 기능이 낮은 아동들과 함께 주의 집중을 향상시킬 수 있는 활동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기능이 낮은 그 발달장애 아동들은 이제 치료실에 입실해서 학습 상황에 주의를 집중시키려고 하면 착석의 유지가 잘 안 되고 또 공동주의를 유도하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때 아동들의 주의 집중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일부러 시키는 활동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. 물론 아동마다 다 선호도가 각각 다르기 때문에 그 아동의 선호도를 고려하셔서 아동과 잘 맞는 활동을 매회기 입실했을 때 조금씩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가장 흔하게 쓰이는 활동은 이렇게 아동이 좋아하는 색칠 공부인데요.
아동들이 이제 처음에 입실했을 때 뭐 그림 카드라든지 아니면 좋아하지 않는 활동들을 이제 할 때 흥미가 없어서 이제 자꾸 자리에서 일어나려고 하니까 이제 처음에는 아동이 좋아하는 캐릭터, 꼭 이 호비가 아니어도 되고 뭐 라바도 좋고 아동들이 좋아하는 뭐 뽀로로도 좋고 캐릭터 색칠 공부를 이제 원하는 페이지를 색칠할 수 있도록 하면서 수용 어휘를 확장시키는 활동들을 해요. 모자 색칠에, 옷 색칠에 하면서 이제 간단하게 한 5분 정도 같이 활동을 하신 이후에 이제 본격적으로 목표하신 활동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네, 또 두 번째로 많이 하는 활동은 그 미로찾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숫자 연결하기 활동을 이제 많이 시키는 편이거든요. 근데 그 중에서도 기능이 좀 낮은 친구들은 숫자 연결하기 활동을 이제 많이 시키는 편이에요. 아동들이 이제 필기구를 활용해서 이제 같이 활동을 하다 보면 그 주의 집중이 향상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어렸을 때 많이 해보셨죠? 숫자 연결하는 활동. 그래서 숫자 연결하는 활동을 하면서 좀 지속적으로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바라보는 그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활동들을 간단하게 진행을 합니다. 네, 또 소개해드리고 싶은 활동은 저는 이 하이라이트 교재를 많이 쓰는데 그 똑똑해지는 숨은 그림 찾기라고 해서 이 뒤에 보시면 목표하는 어휘들 스티커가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어휘들이 있고 이 앞에서 그 숨은 그림을 찾으면서 그 해당하는 그림에 스티커를 붙이는 활동이라서 이 촉각적인 감각도 사용할 수 있어서 아이들의 주의 집중을 끌어올리는 데 좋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당하는 그림에 그 숨은 그림을 찾아서 여기 스티커를 붙이는 그런 활동이에요. 그래서 이제 숨은 그림을 찾으면서 수용 언어도 확장할 수 있고 또 주의 집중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. 네, 또 많이 하는 활동 중에 하나가 그 종이 접기와 종이 오리기예요. 그래서 종이 오리기 같은 경우에는 그날 목표하는 그 어휘 그림 카드를 본인 스스로 직접 가위로 오리도록 할 때가 많아요. 그러면 역시나 이 촉각적인 감각을 사용하기 때문에 발달장애 아동들이 주의 집중이 확 올라오거든요.
그리고 이 종이접기 활동도 마찬가지죠. 아동들과 간단한 종이접기를 하면서 이제 그날 학습 상황에 주의를 기울일 수 있도록 주의 집중을 끌어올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아동들이 이렇게 잘하지 못할 때는 아동이 손을 같이 잡고 종이접기를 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소개드리고 싶은 활동은 구슬 꿰기 활동이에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제 처음에는 이제 큰 구슬을 실에 꿰는 것부터 시작해서 점차적으로 난이도를 올리면서 작은 구슬을 실에 꿰는 활동들로 유도해 주시면 되는데요. 이거 같은 경우에도 본인이 이제 손으로 눈손 협응 활동을 하면서 또 촉각적인 감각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주의 집중이 향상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다음 무지개쌤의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.